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은 토끼띠생분들의 이천이십삼 년도 신년운세 중 음력 일월부터 음력 유월까지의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운세에 대해 월별로 중요한 운세 여섯 가지에 대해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생월 기준으로 짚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토끼띠생분들의 음력 기준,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한 것이기 때문에 개인의 전체 사주나 조상공덕, 개인공덕, 상문부정, 터부정, 피부정 등의 개인의 특수한 상황에 따라 변동이 되거나 중복이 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토끼띠생분들의 이천이십삼 년 계묘해 음력 일월부터 음력 유월까지의 상반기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력 일월 여섯 가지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창업운, 취업운과 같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고 일과 관련해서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는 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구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운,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음력 일월에 부동산 매매운이 상승하는 시기이면서 문서의 매매, 취득과 관련해서 사기수, 금전 손재수는 비켜가고 터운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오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이직, 이사, 승진 등과 같이 이동수, 변화, 변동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음력 일월의 이동수, 변화, 변동수는 좋은 운세로 나아가는 첫 단추의 시작이기 때문에 물 흐르듯이 진행하셔도 무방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칠십오 년생, 팔십칠 년생 분들은 운세가 더 강하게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합격, 승진, 관재 문제, 소송, 송사 문제 등의 문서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네 번째에 해당되는 문서운은 합격, 승진, 관재 문제 해결, 기타 여러 형태의 소송 문제에 대해서 본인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해결이 될 수 있는 문서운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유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사업, 직장 등과 같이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음력 일월에는 큰 재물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오거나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금전 결실이 이루어지는 달이기 때문에 좋은 소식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최근 오 년 이내에 집안에 상문이 있었던 분들이나 터부정, 피부정 등이 있었던 분들은 제외될 수도 있다는 점 덧붙여 말씀드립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이월생, 사월생 분들입니다. 육십사 년생, 칠십오 년생 분들은 운세가 더 강하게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금전횡재운, 기사회생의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금전횡재운은 다들 아시듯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금전이 들어오거나 본인의 노력 여부와는 상관없이 들어오는 재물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사회생의 운은 여러 가지를 의미하기 때문에 새로운 기회, 새 출발, 사람과의 오해, 갈등 해소, 관재 문제 해결과 같이 광범위한 부분과 적용되기 때문에 각자의 상황에 맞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팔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그럼 음력 이월부터는 부연 설명 없이 목자에 해당되는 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력 이월 여섯 가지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창업운, 취업운과 같이 새로운 기회, 새로운 출발의 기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운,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이직, 이사, 승진 등과 같이 이동수, 변화, 변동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합격, 승진, 관재 문제, 소송, 송사 문제 등의 문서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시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팔십칠 년생, 구십구 년생 분들은 운세가 더 강하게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업, 직장 등과 같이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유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여섯 번째는 금전 횡재운, 기사회생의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칠십오 년생 분들은 운세가 더 강하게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력 삼월 여섯 가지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창업운, 취업운과 같이 새로운 기회, 새로운 출발에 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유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운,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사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이직, 이사, 승진 등과 같이 이동수, 변화, 변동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삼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합격, 승진, 관재문제, 소송, 송사문제 등의 문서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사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사업, 직장 등과 같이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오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여섯 번째는 금전횡재운, 기사회생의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음력 사월 여섯 가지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창업운, 취업운과 같이 새로운 기회, 새로운 출발에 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오월생 분들입니다. 육십삼 년생, 팔십칠 년생 분들은 운세가 더 강하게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운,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이직, 이사, 승진 등과 같이 이동수, 변화, 변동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칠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합격, 승진, 관재문제, 소송, 송사문제 등의 문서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사업, 직장 등과 같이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사월생, 유월생 분들입니다. 육십삼 년생, 칠십오 년생 분들은 운세가 더 강하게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금전횡재운, 기사회생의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칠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음력 오월 여섯 가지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창업운, 취업운과 같이 새로운 기회, 새로운 출발에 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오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운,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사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이직, 이사, 승진 등과 같이 이동수, 변화, 변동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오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합격, 승진, 관재 문제, 소송, 송사 문제 등의 문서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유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팔십칠 년생 분들은 운세가 더 강하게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업, 직장 등과 같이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이월생, 사월생 분들입니다. 칠십오 년생 분들은 운세가 더 강하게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금전, 횡재운, 기사회생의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칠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음력 유월 여섯 가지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창업운, 취업운과 같이 새로운 기회, 새로운 출발에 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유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운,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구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육십삼 년생, 팔십칠 년생 분들은 운세가 더 강하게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직, 이사, 승진 등과 같이 이동수, 변화, 변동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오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합격, 승진, 관재 문제, 소송, 송사 문제 등의 문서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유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사업, 직장 등과 같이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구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육십삼 년생, 팔십칠 년생 분들은 운세가 더 강하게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금전횡재운, 기사회생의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토끼띠생분들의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신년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영상을 보시고 음력 일월부터 음력 유월까지 본인에게 찾아오는 기회, 좋은 운세를 잘 기억하셨다가 반드시 내 것으로 만드셔서 계획하신 일, 목표하신 일 모두 이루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